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삼성과 에스케이 반도체가 세계에서도 유명한 반도체로서 어, 다른 타국에 비해서 또는 선진국에 비해서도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삼성과 에스케이 반도체 잘 아실 겁니다. 특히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원삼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데, 오늘의 뉴스 중에 삼성과 에스케이가 반도체 고졸 인력을 양성을 하면서 기술 장인으로 육성하겠다는 그러한 획기적인 보도 내용이 있어서 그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과 에스케이의 이니셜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이고 있는데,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르면 이달 용인 반도체 마이스터고 설립과 관련해서 용인시와 협력 및 지원 관련 엠오유 양해각서를 체결할 계획입니다. 반도체 마이스터고는 초중등교육법에 따라서 반도체 업계의 인력 수요와 연계해 맞춤형 교과과정을 운영하는 교육기관입니다. 교육부의 지정 허가를 받아서 설립하고 현재의 충북 음성에 한 곳이 있는데, 용인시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반도체 제조, 장비, 소재, 인공지능 등 네 개 학과의 열다섯 개 학급, 정원 삼백 명 규모의 학교 설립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어, 삼성을 이끌고 있는, 어, 이재용 회장과 에스케이를 이끌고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최태원 회장이 글로벌 파운더리를 중심으로 해서 비메모리 세계 일 위, 낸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반도체 고등학교를 설립한다는 그러한 보도뉴스가 있어서 오늘 속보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협약 체결 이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용인 반도체 마이스터고 설립을 지원하고 개교 이후에는 현장 실무 노하우 등을 전수하며 학과 운영 등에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우수 졸업생은 특별 채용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반도체 인력의 절반이 고졸 엔지니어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인천과 원주에서도 마이스터고 설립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여기 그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학력별 반도체 산업 종사자를 분석을 해보니까 고졸이 오만 육천 명, 전문 학사가 일만 칠천 명, 그 다음에 대졸이 이만 구백 명, 석사가 육천칠백, 박사가 이천사백 명 정도로 이렇게 학력별 반도체 산업 종사자가 나와 있습니다. 고졸 엔지니어 인력은 반도체 산업에서 뿌리 역할을 합니다. 주로 반도체 생산 라인에 배치돼서 설비의 유지, 보수 업무를 담당하고 국내 반도체 업체의 종사자 가운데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도 고졸 인력입니다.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의 그 산업기술인력 수급 실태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은 국내 반도체 그 산업에 종사하는 고졸 인력은 오만 육천 명으로 대졸 인력의 두 배가 넘는다는 겁니다. 자, 지금 사진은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건설되는 용인시 원삼면의 오십칠 번 도로에 각종 이러한 지장물, 건물, 어, 또는, 어, 임야라든지, 어, 이런 그 전답을 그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 그런 그 현장 사진과 이 사진은 바로 오십칠 번 도로 옆에, 어, 건물을 때려 부시고 있는 그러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수요가 상당하지만 공급은 항상 부족한 상황이고 이천이십 년 기준 국내 반도체 기업에 필요로 하는 추가 인력은 총 천육백이십일 명으로 집계됐는데 이 중 오십오 퍼센트가 팔백구십사 명이 고졸 인력이 되겠습니다. 최근 현장 전문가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대우와 위상이 높아졌지만 업무 환경이 열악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사조 삼 교대 근무 등의 여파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마이스터고와 협약을 맺어서 우수 고졸 인재를 유치하는 데 주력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그 반도체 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마이스터 그 협약을 맺어서 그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을 이끌고 있는 경계현 사장은 대한민국 고졸 인재 채용 엑스포에서 삼성의 반도체 인력 중 고졸 인재 비용을 이, 비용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다고 하면서 고졸 인재 채용 규모를 늘릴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평택의 그 삼성 반도체 캠퍼스, 어, 세 개의 그러한 팹이 완성된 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 지금 사 기를 건설 중이고 오른쪽에다가 다시 두 개의 팹을 더 추가로 해서 여섯 개의 공장을 짓는다는 것이 삼성전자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기업들의 관심이 본격화되면서 반도체 마이스터고 신설을 추진하는 지방자치단체의 움직임도 바빠지고 있는데 현재 용인 외에도 인천시와 강원도도 반도체 마이스터고 설립을 위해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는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 투자 핵심을 특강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장소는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와 수강 인원은 열 명 내외로 소수 정해주의를 지향한다는 겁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그러면은 강의 컨텐츠는 무엇인데 용인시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그리고 원삼과 백암, 안성에 대한 지역 분석을 하고 앞으로 어 조금 있으면은 원삼면에 토지거래 가격이 풀린다고 합니다. 집중적인 분석과 있, 분석은 물론이거니와 원삼면에 돈 되는 땅 투자 실전 분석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분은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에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땅에다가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망설이는 분, 용인과 안성시 땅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또는 용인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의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기타 땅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어, 삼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여기 새까맣게 되어 있는 여기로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 에스케이 반도체, 어, 삼성과 에스케이가 반도체 고졸 인력을 적극적으로 그 기술의 장인으로 육성하겠다는 뉴스의 내용을 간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어, 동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뿐만 아니라 삼성 반도체가 어, 대한민국의 반도체 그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다고 하지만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세계로 나아가는 그런 반도체 그 기업 또는 반도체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